자, 요거는, 요거, 요건 인수분해 안 되죠?
그죠?
근의 공식 내야지. 그죠?
네.
X는, 자, 짝수분의 공식. 마이너스 이죠?
네.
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. 그제?
그죠?
루트 이고 크니까 뭐가 돼? X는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고. 오케이?
네.
얘 인수분해 되지? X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이. 그럼 사이다. 삼과 마이너스 이. 그러면 자, 일 마이너스 루트 이, 일 플러스 루트 이. 이렇게 되죠?
네.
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이. 마이너스가 이쯤 있겠죠? 삼은 요거 일 점 얼마니까 이 점 얼마잖아. 그지?
그죠?
삼이 여기 있지. 이렇게. 공통된 범위 이렇게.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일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, x는 일 플러스 루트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. 이렇게. 그지? 뭐.
아, 이거 식을 잘못 써서.
어.